하! 안녕하세요, 배돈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, 자, 이번에 나온 새로운 신작인데 지금 엄청나게 각종 그 커뮤니티나 이 방송 쪽이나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게임입니다. 팔월드라는데요. 뭐 배틀그라운드랑 포켓몬스터랑 뭐 젤다랑 뭐 다 합쳐놔가지고 사람들이 상당히 재밌다고 하는데 어떤 게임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몸통. 오케이. 몸은 약간 배돈처럼 가겠습니다. 예. 이게 맞아. 다리는 너무 굵으면 안 돼. 적당선에서 한 요 정도. 예. 오케이. 이걸로 가자. 이건 마음에 드네. 이걸로 가자. 음성. 내려갈수록 여성스럽네요. 그러면 약간 반전 매력으로 요걸로 가겠습니다. 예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자, 갑시다. 자, 출발! 됐어. 어? 이거 진짜 젤다인데? 맵 뜨는 게 이게 빠른 이동. 맞네. 도로롱. 새끼야. 포획. 포획하기 없어? B를 열고 작업대를 선택하세요. 여기에 건설. 건축. 오케이. 메뉴에서 기술 화면을 열고 펠스피어를 해제하세요. 펠 상자. 아, 펠스피어가 그 포켓볼인가 보다. 그죠? 던져서 펠을 포획하는 도구. 아, 맞네, 맞네. 사람 있는데? 조난자인가? 이 섬은 지옥이야. 나와 함께 왔던 녀석들은 세상에 없어. 너도 방심하지 마. 최소한의 물자는 나눠주겠지만 네 스스로 힘을 키워라. 아니, 돌이 안 보이는데 뭐 자꾸 돌을 캐라는 거야, 씨. 어디요?
이 위에 돌이 있었다고? 어디? 이걸 주울 수 있는 거 아니잖아. 아니잖아. 이거 돌 아니잖아. 뒤에 큰 바위 있잖아요. 뭐 저거? 이게 돌이라고? 이게 무슨, 누가 이걸 어떻게 캐 맨손으로. 어? 어? 아, 이거는 좀 현실성이 없지 않나. 두시 딱 두시 딱 두시 딱 두시 딱 두시 딱. 돌 몇 개야? 어? 돌 6개. 펠지움 파편 이건 어디서 구합니까 여러분? 아, 돌아다니다 보면 보인다고? 모노 이 새끼야. 너 뭐 공격성 있어? 너 공격할 줄, 어? 아쭈? 저식 보수? 어디 갔어? 나 지금 바쁘니까 너랑 싸울 시간 없어. 오냐? 아, 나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주제 파악해. 이 포켓몬 새끼가 뒤질라고 아주 그냥 까부냥? 니가 까부네 자식아. 니가 자식아 울기는 씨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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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나 귀여운 거. 어, 친구다. 봐준다. 봐준다. 이제 돌 좀 보이네. 여기 내려오니까. 어, 저거다. 저거 펠지움 파편이지. 야, 얘네 아직도 와? 왜 이래? 이 얘네 어그로 안 풀려? 오, 이 새끼들 무섭네. 야, 그만해. 미안, 미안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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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누가 형님 배고 도망가는데 끝까지 안 쫓아갈 겁니까?
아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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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유, 씨, 미친놈들. 이렇게 이제 소환된다. 이거 내 거잖아. 어디 가노? 아, 일해? 아, 이렇게 일하는구나. 새끼 귀엽네. 방문자가 거점 쪽으로 오는 듯하다.
어? 방문객. 안녕하세요. 좋은 아이템을 들여놨어. 화살, 우유. 여러 뭐 끌리는 거 없네. 모자 설계도. 얘 죽여볼까? 이 새끼게. 좌우 무빙. 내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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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이템은? 아, 아이템 없어? 아, 숨겨놓고. 자, 지금 여기 펫들이 놀러 왔거든요. 참을 수 없지. 빠따 빠따 빠따. 됐어. 조준 따스. 오케이, 친구. 오케이, 네 친구는 나의 곁으로 돌아왔어. 어디 갔어? 아하, 1대1 중인가요? 그렇지, 까부냥 너도 이제 좀 성장할 필요가 있어. 쫄지마, 쫄지마. 형 있잖아. 어, 너 역시 3렙이라 힘들어 보이는구나. 한 대 때려줄게. 개새끼. 야, 이 새끼야. 그렇지, 그렇지. 할 수 있어. 자, 지금 개피지? 딱 포켓몬. 나이스. 어서 형이 잡았어. 쫄지마, 쫄지마. 잘했어. 얘를 꺼내준 다음에 여기서 딱 소환하면 일하는 거 아니야? 아니, 일을 하라고. 복슬복슬 방패는 뭐야? 방패용이야? 얘를? 우는데? 잠깐만. 일로와, 방패. 야, 네 친구, 네 친구. 네 친구! 네 친구인데? 어, 네 친구. 네 친구. 어. <laughs> 야, 네 친구 죽었다. <laughs> 야, 이거 게임이, 바로 옆에. 됐어. 얘들아, 도와! 전원 집합! 그렇지. 좋았어. 잘했어, 잘했어. 자, 이제 내 침대를 건설해야 돼. 섬유 2개. 헉, 야, 저거 뭐야? 슈바. 35레벨! 그린모스. 얘는 근데 성공 아니야. 맞지? 성공 아니지? 와, 씨. 얘는 지금 건들면 안 되지.
실내에 지어주세요. 아! 아, 집을 먼저 지어야 되나 보네? 딱. 됐어. 야, 뭐하냐, 쫄병들. 빨리빨리 안 와? 이 새끼들이 지금 주인님이 지금 이거 짓는데. 그래. 빠져가지고 자식들이, 이 새끼. 됐어. 새끼들 자는 거 봐라. 귀여운 새끼들. 나는 임마 일할게. 얘들아, 나는 너네들을 위해서 이 늦은 밤에도 일한다. 얘들아, 이따가 일어나면 아침밥 물어. 여기서 내가 혼자 짓고 있을게. 얘들아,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깜짝 놀랄 거다. 오케이. 그래 그래, 많이 물어. 자, 그건 업그레이드. 옷도 만들려야죠. 옷 제작. 취득. 나이스. 자, 이제 잠깐만, 팔이 이런 건 좀 패치돼야겠네요. 아니, 옷을 입었는데 팔 하나가 순간 사라진 줄 알았네. 오, 야야야, 저 EV, 저 EV boost 아냐? 파이호. 오케이, 파이호. 파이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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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호. 오케이, 불날리네. 일로와. 오, 파이호 두 마리. 오케이. 야, 아파, 아파, 아파. 살짝 런. 그렇지. 이러면서 그렇지. 팀 킬 유도. 그렇지, 그렇지. 자기들끼리 싸우기 유도. 이러면서 이쪽으로. 그렇지. 까분양 잡아. 까분양. 저 새끼 잡아. 도로롱 죽여, 도로롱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분위기 좋다, 분위기 좋다, 분위기 좋다. 지금 여기서 아, 지금 포켓볼 잘못 던졌다. 파이호, 파이호 잡아. 파이호, 파이호, 파이호. 개피. 한 대만 더. 그렇지. 포켓볼 슛! 50%, 68%, 성공률 68%, 68%, 성공률 68%. 아! 파이호 어디 갔어? 저기 있다. 근데 아까 파이호 2대1이라서 그래. 싸운다. 파이호 개피다 저거. 아까 내가 잡던 거네. 그렇지. 68%. 이번엔 성공한다 파이호. 85%, 80, 성공률 85%. 나이스! 먹었다. 나이스. 파이호 컷.
아니, 이번엔 파이어 말고 요 앞에 요거 밀키, 밀피. 야, 도로롱 저 새끼 잡아. 너 6렙이잖아. 너 얘랑 싸웠으면 이길 수 있어. 쫄지마 새끼야. 공격. 뭐해? 일로와 임마. 아이 도로롱, 너 싸우는 법 연습 좀 해야 돼 너. 그렇지, 좋았어, 잘했어. 앗! 앗! 일로와. 야, 밀피 지 친구 먹었다고 지금 온다. 야, 도로롱, 이 새끼 쓴맛을 보여줘. 어쭈 피한대. 무빙치네. 와, 나. 그렇지. 뭐하냐 도로롱. 아이고 화상아. 한번 굴러줘. 보여줘 도로롱. 도로롱 공격! 아! 와, 밀피 임마 이거 장난 아니네. 이 도로롱이 병신. 너 6렙이야 임마. 아이고 이 병신아. 내가 이딴 것도 씨발 내 펫이라고 진짜. 공격! 아이고 아이고 참 저 호구 새끼 저거. 아이고 이 새끼야. 좀, 야, 그렇지. 이제 이번엔 잡아야지. 바로 앞인데. 그렇지. 잘했어 도로롱. 잘했어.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 낙댐, 야, 낙댐 별로 안 아파. 이 새끼들 이제 나만 보면 눈만 마주쳐도 도망가네. 지 친구들 좀 잡아갔다고 이 새끼들. 야, 이런 게 공포라는 감정인가? <laughs> 새끼들. 야, 신령 사슴 한 마리다. 이번엔 잡아보자. 도전 갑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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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오지마, 미안, 미안, 미안! 오! 새 잡으러 가자. 저기 있다. 일단 쏴. 됐다, 됐다. 일단 낙사, 낙사. 개피, 개피, 개피. 나이스. 야, 주변 포켓몬도 도와주는 중. 지금 슛! 아! 아, 저 씨볼 새끼들이. 아! 지금 19%, 제발 19%, 39%. 잡을 확률 39%. 나 67%, 60, 60, 69%. 오케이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나이스. 나이트윙 잡았어.
저 황금 뭐야? 황금빛. 저 뭐야? 저 뭐지? 차코리. 근데 얘는 왜 사이즈가 다른 차코리죠? 레벨도 4밖에 안 되는데? 얘 레벨 너무, 피통이 많은데? 반피. 와! 아니 너, 하... 오? 야, 저기 뭐 무슨 신용 같은 거 있는데? 베비용 11렙. 야, 얘는 싸워볼 만하다. 그렇지! 됐다. 집중. 똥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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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꼬. 나 어글자. 팽키 한번 한 대만, 한 콤보만 더 때려. 탕 탕 탕. 자, 팽키 들어와! 아따가 씨발. 지금 슛! 아니 너 아니잖아. 지금 아따가 씨발. 지금 슛! 아! 좋다. 좋다. 참새 좋다. 든든하다. 아따가 바람 날리고. 그렇지. 돌진. 됐어. 나이트윙 들어와. 들어와. 슛! 28, 28%, 28%. 오케이. 60%, 60%. 오케이. 잡았다. 컷! 자, 이쪽이다. 여기 탑이네요. 자, 들어가자. 야, 번개 속성 카운터가 뭐지? 얼음인가? 저 그리즈 볼트. 베빈용 나와. 얘 렙 얼만데? 야, 피 3만. 야, 나한테 온다. 야, 피 씨에 기수도 안 난다. 오! 야, 이거 진짜 보스 좀 미쳤는데? 오! 아, 흑백이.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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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자, 아무튼 이거는 다음 방송에서 이어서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, 자, 슬슬 퇴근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봐주신 분들 예, 감사드리고, 오늘 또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. 벌써 12시네요.